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작년 초 한참 추울 때 이야기입니다. 중소기업을 다니는 30대 남자인데요. 중소기업이다 보니 별 쓸데없는 일로 야근이 많은 회사입니다. 거의 매일같이 하는 야근에 한참 지쳐 있었습니다. 이 시국에 저희 친구들이나 동기들은 재택근무다 뭐다 출근조차 안 하는 회사는 많은데 저희 회사는 꼭 야근을 시켜야 적성에 풀리는지 싶었어요. 할 일도 없는데 회사에 붙어 있는다고 능률이 오르는 것도 아닌데 그저 밤늦게까지 직원들 고생시키면 안 돌아가는 회사가 잘 돌아가는 것도 아닌데 몰라도 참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쓸데없는 야근으로 직원들 불만이 터져나오기 시작하니 야근은 하루에 2명만 하는 걸로 바뀌더라고요. 직원이 20명이나 되는 회사인데 2명이 남아 철야를 한다고 될 것도 아닌데 그래도 교대로 하게 되니 그마저도 감지덕지 하더군요. 회사가 큰 회사는 아니기 때문에 팀별로 직원 한 명씩 각출해서 교대를 하면서 야근을 하기로 정해졌습니다. 그래도 매일같이 야근하는 것보다 일주일에 한 번꼴로 돌아오게 되었으니 한시름 돌린 셈이었어요. 저희 회사가 남자 직원이 훨씬 더 많은 회사인데 딱 3팀만큼은 팀원 전원이 여자입니다. 디자인부터 회계까지 여직원들이 할 만한 일이 다 3팀으로 쏠려 있었거든요. 그 중에서도 팀장님이 아주 아름답고 예쁜 분이었습니다. 업무 특성상 저랑은 거의 마주칠 일이 없기 때문에 출근해서 얼굴 하루도 못 보는 날이 허다했는데 이런 식으로 교대하면서 야근을 하다 보면 언젠가 3팀장님하고 같이 철야를 하지는 않을까 하는 기대가 생겼어요. 3팀장님은 저보다 6살 연상이긴 한데 같은 팀의 20대 풋풋한 다른 직원들하고 비교해도 얼굴이며 뭐며 어디 하나 빠지지 않는 사람입니다. 전 직원 회식 때도 3팀이 한자리에 모여 있는데 다른 여직원들하고 같이 모여 있는데도 팀장님만큼은 눈에 확 들어오는 미모를 가지고 있었고 술도 잘 마시는지 회식 자리에서도 언제나 분위기를 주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르지 못할 나무처럼 느껴졌는지 그녀와 친해지고 싶은 마음과는 다르게 가까워질 엄두가 나질 않더라고요. 얼굴도 꽤나 동안인데 그것보다도 스타일이 너무 좋아서 눈길이 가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전에 한번 복도에서 지나가다 마주친 적이 있어서 인사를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눈웃음 치면서 제 인사를 받는데 아주 제 마음이 다 두근두근 하더라고요. 저희 팀에선 과장님이 최초로 3팀과 야근을 하게 되었는데 하필 그날 같이 철야하는 직원이 3팀의 팀장인 그녀였습니다.
내심 부러워하고 있는데 과장님이 다른 직원들한테 야근하는 날 좀 바꿔줄 수 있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가족 행사가 있어서 그날은 집에 바로 퇴근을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날따라 다른 사람들도 다 야근을 하기가 싫었는지 아니면 다른 약속들이 있었는지 과장님 부탁에 어쩔 줄 모르고 곤란해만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인심 써주는 척 과장님한테 말을 걸어서 야근을 바꿔줬습니다. 과장님은 저한테 신세를 졌다고 고마워했지만 속으로는 제가 과장님께 고마워하고 있었습니다. 일과가 끝나고 야근하는 사무실로 들어가니 그녀는 벌써 노트북이며 업무할 것들을 전부 챙겨서 사무실에 자리를 잡고 있더라고요. 어색하게 인사하면서 들어왔는데 팀장님은 제 인사만 받더니 저한테 별로 관심이 없는 듯 일에만 집중했습니다. 빈자리가 많았지만 일부러 팀장님이 가까이 보이는 자리에 자리를 잡아서 흘긋흘긋 그녀를 쳐다봤습니다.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곧게 세워앉은 모습에 선이 참 아름답더군요. 눈이 피로한지 평소에는 쓰지 않는 안경을 쓰고 있는데 그 모습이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었습니다. 저녁 7시가 되어가는데 배에서 배가 고팠는지 꼬르륵 소리가 나더라고요. 팀장님한테 식사 안 하시겠냐고 물어봤는데 다이어트 중이라서 식사를 안 하신다 합니다. 능글맞게 팀장님이 빼야 될 살이 어딨어서 다이어트를 하냐고 지금도 회사 내에서도 제일 예쁘다는 소문이 자자하다고 칭찬을 했어요. 여자는 역시 칭찬에 약한 동물인지 얼굴에 보이는 웃음을 숨기지 못하더라고요. 그때 처음으로 대화를 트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다이어트는 계속 하려고 하는 건지 도무지 밥을 먹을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저는 밥 먹고 오겠다고 나가서 회사 근처 카페에 가서 달달한 커피를 한 잔 사와서 팀장님한테 내밀었습니다. 다이어트도 좋지만 늦게까지 일하시는데 빈속이면 힘드실 거라고 커피 먹기에는 늦었지만 이거라도 드시라고 했더니 좋다고 넙죽 받으셨어요. 일부러 할 줄 아는 일이라도 모르겠다며 그녀한테 질문을 했는데 그녀가 가까이 다가와서 허리를 숙이면서 머리카락을 귀 뒤로 넘기며 제가 물어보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답변을 해주는데 정말 은은히 퍼지는 화장품 냄새와 향수 냄새 때문에 그녀가 대답해주는 건 하나도 들리지가 않더라고요. 정말 점점 더 그녀에게 끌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무튼 그날 팀장님하고 조금 가까워졌는지 다음 날에 인사를 하니 매번 미소로만 인사를 받았는데 김모모 씨도 안녕하세요 라고 제 이름을 부르며 인사를 받아주더군요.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회사에서 친하게 지내던 직장 동료도 무슨 방법을 써서 저 콧대 높은 3팀장한테 인사까지 받는 사이가 되었냐면서 부러워하더라고요.
그 말에 저도 으쓱해졌습니다. 아무튼 그날 철야 인원 현황판을 보고 있는데 이상한 점이 눈에 띄더라고요. 3팀이 야근하는 날에는 3팀 직원들은 한 명도 없고 전부 팀장님의 이름만 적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직원들이 전부 젊은 여직원이다 보니 야근하는 걸 싫어해서 그녀가 팀장이기 때문에 총대를 메고 야근을 독박을 썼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걸 눈치챈 순간 저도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저도 직원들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앞으로 3팀이 야근하는 날에는 제가 전부 야근을 하겠다고요. 팀원들한테는 이 사실을 3팀장님께는 비밀로 해달라고 했고 제가 야근을 대신 해준다고 하니 팀원들도 적극적으로 협조해주기 시작하더군요. 그렇게 몇 번을 팀장님과 매번 야근을 하게 되니 제가 고의로 그녀와 같이 철야를 하기 위해 회사에 남는다는 사실은 눈치가 아무리 없는 사람이라도 알았을 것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녀도 매번 야근할 때마다 제가 같이 있다는 사실을 눈치챘는지 저에게 점점 마음을 열기 시작했어요. 금요일 저녁 야근이 끝나고 막차가 끊기기 전에 퇴근을 하는데 그녀가 저번에 제가 커피를 사준 게 기억이 난다며 그때 잘 마셨다고 보답을 하고 싶다고 불금이라 술이 땡기는데 시간 되면 저보고 술이나 한 잔 같이 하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거절할 이유가 없어 굉장히 신이 난 채로 회사 근처에 있는 번화가로 향해 술을 마시러 갔는데 아불싸. 영업 제한 때문에 10시면 전부 문을 닫는다는 사실도 모르고 혼자 신나가지고 그녀를 데리고 나왔던 거죠. 이걸 어떡하죠? 하면서 당황하고 있는데 그녀가 저한테 웃으면서 김 대리님은 용의주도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허술한 면이 있다면서 눈웃음을 치더군요. 그녀는 이미 영업 제한 때문에 이 시간이 되면 술집들이 전부 문을 닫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거죠. 저보고 따라오라고 하는 말에 그녀 뒤를 쫄래쫄래 쫓아갔더니 다다른 곳은 다른 곳이 아니라 회사 근처 번화가 으슥한 곳에 있는 숙박업소촌이었습니다. 보는 눈이 있을 테니까 저보고 먼저 들어가서 방을 잡아놓으라고 하더라고요. 자기는 근처 편의점에서 간단한 먹을거리랑 술 몇 병 사가지고 따라 들어간다고요. 방에 혼자 들어가니 이게 무슨 일인가 싶고 심장이 터질 것만 같더라고요. 상상으로만 그리던 상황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었으니 말입니다. 혼자 침대 위에 걸터 앉아 고민하다가 에라 모르겠다 하고 먼저 샤워를 했습니다. 제공되는 가운으로 갈아입고 침대 근처에 다리를 꼰 상태로 앉아 있었는데 그녀가 양손 가득 술하고 안주거리를 사가지고 방으로 들어왔어요. 이미 샤워까지 마친 가운 차림의 저를 보더니 그녀가 살짝 웃으면서 김 대리님은 성질도 참 급하다고 하면서 또 눈웃음을 치더라고요.
정말 그녀의 매력에 정신을 잃을 것만 같았습니다. 달려드는 저를 그녀가 살짝 밀어내더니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는 법이라며 서로를 먼저 알아가자고 하고 편의점에서 사온 소주병을 열었어요. 그렇게 한 잔 두 잔 마시며 그녀와 깊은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고 그녀를 좀 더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녀도 오늘을 작정하고 왔는지 이것저것 가방에 많은 걸 준비해 왔더라고요. 제가 연애를 많이 해본 편은 아니지만 이런저런 경험이 많은데 팀장님의 능수능란함에는 정말 두 손 두 발 다 들었습니다. 기어이 그날 사온 술을 전부 다 마시기까지 했는데 정말 저보다 연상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지치지 않는 체력에 제가 먼저 뻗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니 곁에 있을 줄 알았던 팀장님은 온데간데 없고 저 혼자만 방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녀가 제 머리맡에다가 종이를 하나 남겨뒀더라고요. 앞으로 금요일에 야근을 할 때는 어제처럼 연장 근무를 할 계획이니까 준비를 해놓으라고 써 있었어요. 그녀의 유머 감각에 감탄한 게 그걸 마치 품위서 마냥 만들어 놓았더라고요. 직급이 저보다 높아서 결재를 받아야 할 것은 전데 이렇게 금요일 저녁에 둘이서 야근할 때만큼은 그녀가 저를 상급자처럼 대우해주겠다고 하는 말이 너무나도 떨렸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팀장님과 저는 그날로부터 반년 가까이 금요일마다 둘이서만 따로 연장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피곤한 걸 잊을 만큼 그녀는 저에게 잘해줬는데 이 만남이 오래가지는 못했어요. 집에서 결혼 언제 하냐는 이야기가 나와서 넌지시 그녀에게 결혼 이야기를 했더니 조금 부담스럽다는 뉘앙스를 풍기면서 이제 저와는 그만 만나야겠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그냥 해본 말이라고 방금 한 말은 취소하겠다고 했지만 그녀는 우리가 너무 깊이 왔는가 보다면서 이제 그만 정리를 하자고 했습니다. 제가 너무 김칫국을 마셔서 날려버린 인연인데 그래도 회사에서 마주칠 때마다 그녀는 아직도 제가 좋아했던 눈웃음을 치며 저에게 먼저 인사를 걸어줍니다. 조만간 그녀에게 꽃다발 한 송이 들고 제 진짜 마음을 고백해봐야겠습니다. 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새롭고 흥미로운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